피해자분도 경찰, 가해자도 경찰이었던 사건인데요. 통상 강제추행 사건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합의금이기는 했지만 1억 원을 제시를 했거든요. 합의금으로. 안녕하세요. 치유의봄의 김유정 변호사입니다. 그동안 합의에 대해서 많이 다뤄봤는데요. 오늘은 실제 사례를 통해서 제가 어떻게 조력을 해드렸고 그리고 어떻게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분도 경찰, 가해자도 경찰이었던 사건인데요. 가해자가 피해자의 상급자였고 또 되게 좁은 지역이었어요. 좁은 지역 특성상 이제 소문이 퍼지거나 하기가 쉬웠고, 특히나 피해자분께서 우려를 가장 크게 하셨던 부분은 피해자분은 외부에서 이제 그 지역으로 발령이 난 지 얼마 안 됐던 시점이었고, 근데 가해자는 그 지역에서 계속해서 이제 거주하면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주변 경찰들도 고위직도 다 가해자가 아는 사람들 이라는 점 때문에 피해에 대해서 고소를 하게 됐을 때 본인에게 뭔가 불이익이 가지는 않을까, 그리고 소문이 나지는 않을까, 이런 점들을 굉장히 우려를 하셨던 의뢰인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고소 전에 합의부터 시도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서 합의로 좀 진행을 했던 사건이었어요. 은밀하게 처리를 하고 또 합의서에도 이 사건에 대해서 비밀을 유지하자 라는 게 조항으로 보통 들어가거든요. 그것 때문에라도 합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애초에 피해자분이랑 상담을 할 때 이 사건은 가해자가 범행을 인정을 하겠다, 아니면 이 사건은 섣불리 고소 전에 합의를 시도하는 게 좋지가 않다, 이런 전략들을 다 짜고 애초에 이건 고소 전 합의로 들어가는 게 괜찮을 사건인 것들만 들어가요. 고소 전 합의로 하고 싶다라고 의뢰인분께서 오셨어도 그렇게 들어갈 수 없는 사건들도 있거든요. 의뢰인한테 좀 더 불리하게 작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사이에 증거가 삭제가 될 가능성이 좀 있다든지, 아니면은 가해자 쪽에서 역공이 들어올 가능성이 더 커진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애초에 합의를 안 들어가고 가해자 쪽에서 반응이 좀 괜찮게 들어올 것 같다 라는 사건들만 고소 전 합의를 진행을 하죠. 가해자가 어느 정도 범행을 인정한 게 있었고, 가해자가 마치 본인이 기억이 안 나는 것처럼 피해자분한테 그 다음날 어제 무슨 일 있었어? 잘 들어갔어? 뭐 이런 취지로 문자 메시지를 남긴 게 있었는데 어느 정도 CCTV 증거가 있었어요. 행위 정황은 드러나는데 범행 자체가 드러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피해자분께서 그 피해를 당하고 좀 도망을 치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남아있어서 이건 고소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혐의 인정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다. 그리고 또 가해자가 공무원이다 보니까 이걸 쉽사리 합의를 거부하지는 못하겠다. 이런 종합적인 판단들이 다 들어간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설명을 하지 못하는 부분들도 다 감안을 해가지고 그렇게 제시를 하게 된 거고요.
일단은 처음에 이제 가해자에게 제 명함이랑 같이 해서 귀하가 뭐 몇 월 며칠에 어느 장소에서 누구에게 강제추행을 하였고 이 행위는 형법 제298조에 따라서 최대 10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다. 형사 고소가 들어갔을 때 처벌받는 거는 당연한 거고 거기에 이제 전과 기록도 남게 되고 아동청소년 관련 기관의 취업 제한 명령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흔히 아시는 전자발찌, 전자장치 부착 명령이 내려질 수도 있고 신상공개, 신상고지 이런 명령이 내려지기도 하고 수강명령이라든지 뭐 보호관찰이라든지 이런 부수적인 처분들이 붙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다 나열을 하면서 이런 불이익이 따를 수가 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가 공무원이기 때문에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만 선고가 되더라도 당연퇴직 사유에 해당하다 보니 그런 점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죠. 그리고 피해자분께서는 형사고소를 준비 중이고 민사소송도 가능한데 다만 여러 가지 사정들을 종합해가지고 피해자분께서 합의로 이 사건을 원만히 마무리 지을 의사가 있다라고 해서 연락을 하게 되었다. 합의 의사가 있으면 나에게 언제까지 연락을 달라. 마지막 문구가 피해자분한테 앞으로는 직접 연락하지 말고 할 얘기가 있으면 나를 통해서 얘기를 해라. 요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피해자분께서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가해자한테서 연락을 받거나 찾아오거나 이런 걸 제일 두려워하시다 보니, 근데 이 가해자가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할 때 너무 미안하다. 내가 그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실수를 한 것 같다. 최대한 선처를 해달라. 피해자분한테 이런 얘기를 좀 전달을 해달라 라고 했는데 이미 피해자분한테 그 얘기를 하고 연락을 하고 저한테 전달을 해달라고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피해자분은 저한테 가해자한테 이런 연락이 왔다. 그래서 대응하지 마시고 제가 이제 알아서 대처하겠다라고 해서 가해자한테 피해자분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앞으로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되면 더 이상 합의 논의는 어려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연락이 멈췄죠. 그리고 합의 의사가 있다라고 해서 합의 조건에 대해서 이제 피해자분이랑 논의를 했는데, 일단은 가해자 공무원인 것, 그리고 기혼인 것. 공무원인 경우에는 당연퇴직이 되게 되면은 연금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든 합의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자필사과문, 두 번째 향후 연락 및 접근 금지, 세 번째 비밀 유지, 그리고 네 번째가 합의금인데, 통상 강제추행 사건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합의금이기는 했지만 1억 원을 제시한 사건이에요. 보통 이제 흔한 반응인데요. 첫 번째 자필사과문, 연락 및 접근금지, 비밀유지 당연히 지키겠다. 다만 합의금은 좀 조율을 좀 해달라, 좀 깎아달라. 가해자가 7천만 원을 얘기를 했어요. 7천만 원. 근데 우리 쪽에서는 7천만 원이면 합의 안 하겠다라고 좀 강하게 나왔고, 그랬더니 그쪽에서 지급은 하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1억씩 현금으로 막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없잖아요. 그래서 금원 마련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1억 지급은 하겠는데 좀 분할해가지고 지급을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피해자분이랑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가해자가 나중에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주면 결국엔 우리 입장에서는 형사 고소를 실제 하거나 아니면 민사소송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피해자분께서 결국에는 합의를 하려고 했던 취지에 그러면 또 어긋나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금액을 조금은 낮춰준다고 하더라도 일시로 받고 빠르게 끝내는 게 맞을 것 같다 금전적인 여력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9천만 원으로 그럼 낮춰줄 테니까 일시로 지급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9천만 원으로 일시에 지급받고 합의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피해자분들께 권해드리는 거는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합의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피해자분께서 고소 의지가 크고 나는 3천 아니면 차라리 합의 안 하고 말지 고소하겠다, 그 정도면 합의가 안 받고 말겠다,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합의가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되는 편이에요. 금액적으로 손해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애초에 합의 자체가 어그러져가지고 역공 포인트로 제공을 해드리고 무고로 고소가 들어온다든지 공갈로 고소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고소 전 합의로 들어갈 사건인지 아니면 고소 후에 가해자 쪽에서 합의하자라고 할 때 그때 합의를 논해야 되는 사건인지도 정해야 되고, 합의금도 어느 정도 제시하는 게 적절한지, 혹은 사건마다는 저희 쪽에서 먼저 제시하는 게 아니라 너가 먼저 제시해봐라 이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게 다 사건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합의를 진행한다? 결코 권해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고소 전에 합의를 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고소 후에 합의를 이끌어냈던 사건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유의 봄의 김유정 변호사였습니다.